처음 포토샵에 적응할 때 작업 공간에 대한 중요성은 거의 말씀들을 안 하세요. 근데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작업할 때 어디를 클릭하고 어느 부분을 봐야 되는지를 어느 정도는 좀 익숙해져야 돼요. 근데 그런 게 없으면은 사실 의외로 상당히 헷갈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배우시는 내용, 포토샵 작업 공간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포토샵을 처음 오픈하시면 보이는 화면입니다. 홈 화면이라고 해요. 홈 화면에서 최근 항목을 보시면은 이전에 사용했던 사진 목록이나 어떤 파일 목록이 보여집니다. 내가 바로 전에 작업했던 것을 다시 작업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바로 오픈이 되게 되니까 편리하겠죠. 홈 화면에서 보정을 하는 작업 영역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피에스 큰 마크 있어요. 누르시면은 작업 영역으로 어, 넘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작업 영역은 이미 사전에 만들어진 작업 영역이에요. 기존에 만들어진 영역을 사용할 게 아니라 사진 보정에 맞는 영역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또 정리까지 할 건데요. 이 창이라고 하는 메뉴를 누르시면은 작업 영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보통 필수라고 되어 있으실 거예요. 얘를 사진으로 클릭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봐주실 곳은 여기 위쪽에 메뉴입니다. 여기 메뉴바라고 해요. 그래서 메뉴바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에서 선택하거나 보정하는 모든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 마우스 위치라든가 어떤 보정 상황에 따라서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각각 이제 분산되어 있어요. 기능들이 잘 안 보일 때는 메뉴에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메뉴는 모든 곳을 총괄 지휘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보실 곳은 다양한 어떤 아이콘들 있죠. 그 아이콘들을 도구라고 합니다. 첫 번째 보이는 이 십자가 모양의 도구 있죠. 이동 도구입니다. 사진의 조각을 이동할 때 사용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 사각형의 점선이 되어 있는 애가 있고, 그리고 밑에 다각형 모양이 있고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선택에 사용되는 도구들입니다. 그래서 얘들을 선택 도구라고 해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대부분이 다 보정 도구입니다. 그 밑으로는 보정 도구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택하고 싶다 할 때는 위쪽을 보시면 되고, 보정하고 싶을 때는 밑으로 보시면 되겠죠. 도구바 다음으로 보실 곳은 도구 옵션입니다.
도구 옵션은 내가 도구를 선택했을 때 그 도구를 한 가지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초보분들이 처음에 도구를 선택하고 제대로 작동 안 되는 구십 퍼센트는 도구 옵션을 어, 확인을 안 하셨을 경우에요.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는 도구 옵션을 봐야 된다라고 자동 반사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도구 옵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넓은 부분을 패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화살표 머리 있어요. 누르면은 확장이 되거나 축소가 됩니다. 확장, 축소. 확장을 해놓고요. 이쪽에 패널 목록이 많이 있죠. 패널은 보정을 하거나 선택을 했을 때 그에 따른 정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선택을 한 것을 또 보정하는 방법을 패널에서 직접적으로 조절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의 패널이 있습니다. 상황별 작업 표시줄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간단하게 이동 패널이라고 합니다. 이동 패널 같은 경우에는 파일이 있을 때만 활성화되는 아이라서 파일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홈화면 가서 포토샵 기본 예제 파일 오픈하면은 이렇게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어떤 보정 방법을 쓰냐에 따라서 바뀌어요. 즉 상황별로 패널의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이 상황별 작업 표시줄이라고 하는 좀 복잡한 이름을 쓰기도 합니다. 피사체 배경 제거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선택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 내용이 이렇게 바뀝니다. 뭐라고 바뀌냐면은 생성형 채우기하고 옆쪽으로 또 다른 이러한 선택 옵션들이 바뀌게 되어 있죠. 선택 해제를 하면은 또 내용이 또 바뀌게 됩니다. 가끔은 얘 때문에 화면이 가려져서 좀 불편하기도 합니다. 보시면은 조그만 요 이동 바 있거든요. 클릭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이- 옮겨 놓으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캔버스입니다. 어, 캔버스는 사진 보정이 이루어지는 사각형의 틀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진 오픈하면은 배경이라고 하는 레이어가 오픈됩니다. 사각형의 정확한 틀이 있어요. 이 틀을 캔버스라고 해요. 보정을 하는 틀에 사진이 착 붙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얘는 자물쇠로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 틀에 맞춰져 있는 거죠. 근데 이 자물쇠를 클릭하면은 네, 배경은 레이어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어요. 사진을 캔버스의 틀 바깥으로 벗어나면은 나머지 이 공간은 빈 공간이 되어버리는 거죠. 캔버스는 사진을 보정하는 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틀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이 이제 프레임이라고 하는 용어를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작업 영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이 메뉴바, 그리고 도구바, 또 옵션바죠. 그리고 패널, 이동 패널, 그리고 캔버스까지 이제 여섯 가지예요. 이 여섯 가지 명칭은 메모를 해두시고 잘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